안녕하세요. 누수탐지사 이승훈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압력 강화 검사 방법으로는 누수가 있음을 확인하기 어려운 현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누수탐지 시에 현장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 압력 강화 검사를 실시해서 누수가 존재하는지 확인을 해 볼 수 있는데요. 압력 강화 검사는 배관 내 형성된 압력이 떨어짐을 확인해서 누수가 있다고 판단하는 방법입니다. 직수배관, 그러니까 냉수배관과 온수배관상에 누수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압력 강화 검사를 실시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업체들이 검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도 계량기를 잠급니다. 수도 계량기를 잠근 다음에 수도꼭지 하나를 해체합니다. 해체한 자리에는 공기주입구를 설치합니다. 공기주입구를 설치하고 콤프레셔를 사용해서 공기를 배관 내에 주입합니다. 자, 그러면서 다른 쪽의 수도꼭지를 열어서 물을 퇴수시켜요. 자, 배관 내에 물을 빼주고 공기만으로 압력을 형성을 시켜서 변화를 관찰하는 거죠. 압력 변화를 관찰해서 압력이 떨어지면 배관상에 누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배관 내에 공기를 주입해서 압력 검사를 하는 방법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누수가 존재합니다. 바로 온수 배관상에 문제가 있고 배관이 열을 받아서 팽창했을 때만 누수되는 경우입니다. 따뜻한 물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일러를 거쳐서 온수 배관을 설비해 놓았습니다. 지금 현재 뜨거운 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배관은 식어 있죠. 이럴 때는 물이 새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온수를 사용해서 배관 내에 따뜻한 물로 가득 차게 되면 배관이 열을 받아서 팽창하게 되고 이때만 누수가 되는 그런 경우입니다. 여기서 배관 내 누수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공기를 주입해서 압력 검사를 하게 될 경우 주입한 공기로 인해서 배관은 식어버리게 되고 누수 역시 되지 않죠. 때문에 아무런 압력 변화를 감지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검사를 하게 되면 누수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검사 결과로는 누수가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온수를 사용해서 배관이 뜨거워졌을 때만 물이 새는 경우 일반적인 압력 강화 검사 방법으로는 누수 존재 유무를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으로 진단이 가능한데요. 자, 먼저 압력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압력계를 설치해 주면 됩니다. 압력계는 온수 수도꼭지를 해체한 다음 그 자리에 설치해 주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배관 내에 뜨거운 물을 가득 채워줍니다. 배관 내에 뜨거운 물 가득 채우는 것은 화장실이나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등에 설치된 온수의 수도꼭지를 열어서 뜨거운 물을 일정 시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주시면 온수배관에는 뜨거운 물로 가득 차게 되겠죠. 자, 온수배관에 뜨거운 물이 가득 찼으니까 물이 셀 수 있는 조건은 갖추어졌죠. 이제 압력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서 물 공급을 차단해 주셔야 되는데 보일러 하단에 있는 직수 밸브를 잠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일러 하단에 있는 직수 밸브를 잠궈서 물 공급을 차단한 뒤에 압력 변화를 관찰하시면 되겠죠. 만약 배관 내에 누수가 있다면 물이 빠져나가게 되고 설치한 압력계에서 떨어지는 압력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압력이 떨어지면 배관 내에 누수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겁니다. 자, 지금 알려드린 점검 방법은 압력 강화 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지 공기로 압력을 형성시킨 것이 아니라 상수도에서 공급되는 수압을 가지고 그대로 검사를 한 것이죠. 네, 오늘은 온수를 사용해서 배관이 열을 받아서 팽창했을 때만 누수되는 간헐적인 누수 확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누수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